이 도서관에서는 지난 6월부터 양산을 비치해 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두 달이 지난 지금 전체 56개 중 34개가 사라졌습니다. 양심껏 쓰고 반납하는 양심 양산이지만 사용하고 나서 반납하지 않는 겁니다. 양산을 빌려가는 사람은 이 같은 대여 대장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도록 돼 있지만 별다른 소용이 없습니다. 대전시와 대전관광협회가 4개 관광안내소에서 운영하는 양심 양산 역시 상황은 비슷해 반납률이 50% 정도에 불과합니다. 이 행정복지센터도 지난해 30개의 양산을 비치했다가 20개가 분실되자 올해는 빌려가는 사람의 인적사항을 적는 관리대장까지 만들었습니다.
아무래도 이름을 적고 가면 사람들이 반납에 대한 책임감이 조금 더 높아질 거라고 저희들 예상하고 있습니다.
양산 한 개당 가격은 2만 원 안팎. 자치단체마다 양산 추가 구입에 매년 적지 않은 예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양심양산 취지대로 양산이 좀 다시 회수돼서 다른 분이 좀 쓸 수 있게 좀 도움을 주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직 협조가 조금 일부 좀 미진한 부분이 있습니다.
일부 자치단체는 분실을 막기 위해 대여용임을 표시하는 방안까지 검토하는 상황으로 돌아오지 않는 비양심에 양심양산의 의미가 퇴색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.